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예상이 제가 적중했습니다. 화웨이 폴더블폰 출시가 연기된다고 하네요. 이것은 미국 제재의 영향 때문인데요. 이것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제가 타이틀에도 올려드렸죠. 위기 화웨이 각종 플랜 무산, 예정되었던 화웨이 폴더블폰 연내 출시 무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데, 저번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디스플레이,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가 화웨이에 공급을 못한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그렇게 됨으로써 제가 막판에 제가 얘기 드렸던 게 뭐냐면 화웨이 폴더블폰이 출시가 안 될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화웨이에 대한 미국의 3차 제재입니다. 세 번째 제재예요. 세 번째 제재. 이 세 번째 제재로 화웨이의 차세대 폴더블 스마트폰의 출시가 늦어질 수 있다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어요. 당초 업계에서는 화웨이의 새로운 폴더블폰 메이트 X2가 하반기 중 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되었었지만 연내 출시가 어려울 전망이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16일 업계에 따르면 디스플레이 전문 시장 조사업체인 DSCC 최고 경영자 로스 영은 트위터를 통해서 미국의 화웨이 제재로 메이트 X2가 연내 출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들었다라고 하면서 폴더블 전망치를 낮춰야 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앞서 로스 영은 지난달에 화웨이가 9월부터 메이트 X2 폴더블 패널 생산을 시작할 것이라고 하면서 8.03인치 크기의 infolding 방식이라고 가장 먼저 밝히기도 했어요. 그러했던 로스 영이 이번에 연기가 되었다라고 말을 했죠. 그래서 이게 조석으로 변하는 것도 아니지만 미국의 제재가 얼마나 강하고 세게 들어갔는지 여실히 보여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서두에도 제가 얘기 드렸죠. 화웨이가 왜 폴더블폰의 계획을 연기를 했느냐. 이 배경을 한번 보면 미국의 3차 제재 때문입니다. 미국의 소프트웨어 그리고 기계를 가지고 제작되는 모든 물품은 수출 시에 미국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 누구로 갈 때? 화웨이로 갈 때. 그렇게 되면 화웨이로 갈 수 있는 물품들이 얼마나 있겠어요? 미국 제품의 소프트웨어, 특히 소프트웨어가 제일 강자지만, 그리고 기기가 어떤 부품이라 조금이라도 들어가 있으면 그것을 만들 때 미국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 라고 하면 거의 공급이 끊겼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 이번에 화웨이에서 제작되는 폴더블 스마트폰의 디스플레이 공급사는 삼성 디스플레이입니다. 저번에도 얘기 드렸지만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물건이 가지 않기 때문에 폴더블폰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삼성 디스플레이는 이번 제재로 인하여 화웨이의 수출을 중단하기로 결정을 하였고 화웨이에 이미 통보를 한 상태예요. 그렇지만 삼성 디스플레이는 미국 상무부에 화웨이의 수출을 열어달라고 요청을 하기도 했죠. 물론 이것도 중국 정부의 보여주기식 것이다. 왜냐하면 중국에 화웨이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오포, 비보 뭐 이런 여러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곳에 수출을 하려고 하면 디스플레이도 마찬가지고 삼성전자 반도체 칩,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모두 다 이렇게 삼성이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된다라는 거죠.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또한 폴더블 폰에 들어가기로 예상되었던 칩이 TSMC에서 생산이 중단이 되고 있어요. 머리 부분에 들어가 있는 기린 1000과 같은 경우가 지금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중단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화웨이의 새로운 폴더블폰인 X2의 제작이 지금 어려워진 상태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뉴스가 삼성 디스플레이에게 지금 어려움이 계속 가중이 되는 뉴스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애플 문제죠. 특히 그 위챗 문제 때문에 애플이 판매량이 중국에서 많이 줄 것이다. 이것 때문에 삼성 디스플레이가 많이 타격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과 또한 여기서 폴더블 폰에 대한 그 패널을 만들기 위해서 베트남에 공장도 새로 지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어려워질 것이다 라는 그런 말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폴더블 폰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그 파이가 커져가고 있는 상태죠. 파이가 커져가고 있는 상태인데 이러한 상황을 보면 삼성 디스플레이에게 그렇게까지 어려움은 아닐 것이다 라는 것과 또한 삼성전자에게는 폴더블 폰에 평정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다. 이전에 폴더블 폰에 대해서 치열하게 싸웠잖아요. 누가 먼저 나오느냐. 물론 로열이 제일 먼저 나왔어요. 로열이 제일 먼저 나왔지만 그래도 폴더블 폰에서는 지금 화웨이와 삼성전자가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지만 작년에 삼성전자가 이겼죠. 이번에도 또한 경쟁을 있게 했는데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물품을 받아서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에게는 폴더블폰에 평정할 기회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내용을 보면 현재 상황을 보면 삼성 디스플레이에게는 부정적인 소식이라고 하고 있어요. 시장 조사 업체인 옴디아에 따르면 폴더블 유기발광 다이오드 OLED 패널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삼성 디스플레이는 90% 후반대의 점유율로 독보적입니다. 메이트 X2도 삼성 디스플레이 패널로 사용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올해 초 옴디아는 오는 2026년까지 폴더블 OLED 패널 출하량이 연평균 93.8%로 성장할 것으로 지금 내다봤는데 미국의 화웨이 제재로 이 성장세는 좀 늦어질 것이다. 그러나 다른 회사들이 이만큼 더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기존의 LCD에서 OLED로 다 바꾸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또한 삼성 디스플레이는 폴더블 시장 성장을 대비해서 베트남의 추가 생산 라인을 구축하기도 했지만 시장 성장이 더뎌짐은 지금 어쩔 수 없어요. 그러나 이번 화웨이 결정으로 삼성전자의 폴더블폰 사업은 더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는데 중국 내에서도 폴더블폰이 안 만들어지죠. 그렇게 되면 중국 내에서도 삼성전자의 폴더블폰을 구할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진다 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 OS를 사용하지 못했지만 중국 내에서도 잠재적인 경쟁자로 화웨이가 대항해 왔는데 이러한 대항마가 사라지게 된 셈이죠. 물론 폴더블폰 시장 자체의 성장이 지체된 점은 무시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저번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이대로 됐습니다. 화웨이의 폴더블폰이 생산이 아마 안 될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마 안 될 수도 있을 것이다가 아마 안 됐습니다. 예, 그렇게 돼서 지금 화웨이가 성장이 더뎌질 것이다. 그리고 이런 말이 있어요. 내년에 화웨이가 만드는 스마트폰 숫자가 4분의 1로 줄 것이다. 그리고 통신장비도 사정없이 줄 것이다 라는 이런 말들도 계속 나오고 있어서 화웨이 제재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는 앉아서 떡 받아먹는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더 눌러주시고 이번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